안녕하세요. 연세혜원산부인과 원장 백혜원입니다. 많은 여성분들이 50세를 전후해서 신체적, 정서적으로 큰 변화를 겪게 되는데요. 이 시기를 갱년기라고 부릅니다. 오늘 갱년기의 다양한 증상들 그리고 해결책에 대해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갱년기는 폐경 이행기라고도 하는데요. 45세에서 55세 사이에 여성 호르몬 분비가 저하되면서 완전히 폐경되기 전까지의 기간을 말합니다. 갱년기는 여성 호르몬 결핍으로 인한 증상과 폐경이라는 사실이 주는 심리적, 정서적 증상이 혼합되어 나타나는데 이를 갱년기 증후군이라고 합니다. 네, 여러 가지 증상이 있을 수 있는데요. 우선 생리주기가 불규칙해지거나 얼굴이 갑자기 뜨겁고 붉어지는 증상이 있을 수 있고요. 땀을 많이 흘리거나 가슴이 두근거리는 증상도 있을 수 있습니다. 불안하거나 우울한 기분이 들거나 또는 기억력이 나빠질 수도 있고요. 잠을 잘 못 자는 경우 또는 성욕이 감소하는 경우, 또 골다공증이나 관절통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근육통이나 소화불량 또한 있을 수 있고요. 두통이 자주 있거나 피곤하고 기운이 없는 증상이 있을 수 있는데 이 밖에도 갑작스럽게 체중이 증가하거나 피부가 건조해진다거나 알레르기, 체취의 변화나 미각과 후각의 변화 등도 있을 수 있고요. 어지러움이나 잇몸 문제를 겪기도 합니다. 이 중에 3개 이상이 되면 갱년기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갱년기 증상이 나타나면 병원을 방문해서 진료를 받는 것이 좋습니다. 네, 갱년기 증상 중에 하나인데요. 호르몬 변화로 인해서 요도랑 방광 근육이 기능이 저하되고 갱년기 여성의 상당수에서 요실금이 생기게 됩니다. 많은 분들이 재채기를 할 때나 크게 웃을 때 또는 심한 운동을 할 때 아니면 무거운 물건을 들 때 등 복압이 올라가는 상황에서 소변이 새나오는 경험을 하게 되는데요. 의지와 상관없이 갑작스럽게 소변이 마려워지면서 제어가 되지 않기도 합니다. 네, 갱년기 요실금을 자연스러운 노화로 여기거나 치료가 어렵다고 생각해서 실제 환자 수에 비해 치료받는 분들은 적어서 참 안타까운데요. 요실금은 위생적으로도 좋지 않지만 특히 일상생활이 불편해지면서 대인관계에까지 영향을 미칠 수 있기 때문에 요실금으로 진단이 된다면 적극적으로 치료를 하시는 것이 필요합니다.
요실금 치료는 1차적으로 행동치료를 하게 되는데요. 수분 섭취를 조절하거나 방광훈련, 흔히 케겔 운동이라고 하는 골반저근 운동 등이 있습니다. 그리고 케겔 운동을 시켜주는 기계인 엠셀라 치료 등이 여기에 포함이 되는데요. 행동치료를 8에서 12주간 해봐도 치료 목표를 달성하지 못하거나 또는 추가 치료를 원하는 경우에 약물을 복용해 볼 수 있는데 보통 약물은 장기 복용을 해야 합니다. 행동요법과 약물치료가 반응이 없을 때는 3차 치료로 보툴리눔 톡소를 주입하거나 천골신경 조절, 경피 경골신경 자극법 같은 시술을 해볼 수가 있는데요. 사실상 이러한 3차 치료를 받는 경우가 많지는 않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치료들이 모두 효과가 없을 때 요실금 수술을 해볼 수가 있는데요. 결국에는 방광 근육을 리프팅 시켜주는 효과여서 수술 후에도 시간이 지나면 6에서 15%의 환자들에서는 재발 가능성이 있습니다. 엠셀라는 요실금 치료기기로 미국 FDA의 승인을 받은 치료기기인데요. 높은 강도의 전자기장으로 골반 저근육을 자극해서 근육 수축을 유도하게 되고요. 골반 저근이 강화되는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28분간 앉아만 있어도 케겔 운동 10,000번의 치료 효과를 기대할 수 있는데요. 약물 치료가 힘드신 분들이나 또는 수술이 부담스러우신 분들에게 도움이 됩니다. 약물 치료와 행동 치료의 성적은 거의 동일한데요. 현실적으로 케겔 운동을 스스로 10,000번을 한다는 것은 쉽지가 않습니다. 그런 측면에서 엠셀라는 약물보다 더 건강하게 치료를 하는 방식이고요. 탈의나 별도의 준비 없이 편하게 앉아서 시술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또 비침습적이며 즉시 일상복귀가 가능하다는 것도 엠셀라 시술의 최대 장점입니다. 일반적으로 일주일에 한두 번 6회에서 10회 정도의 시술이 필요하고요. 갱년기 질환으로 진단이 되신다면 비급여 치료도 실비 적용이 가능하니까요. 부담 없이 요실금 치료를 적극적으로 해보시는 것을 권장드립니다. 네, 건강한 식단, 특히 수분과 칼슘, 비타민 D 섭취를 꼭 챙기는 것이 좋고요. 거기에 더해서 규칙적인 운동, 그리고 스트레스 관리, 충분한 수면과 체중 관리, 사회적 관계 유지, 악기 연주나 새로운 기술 배우기 등의 취미 활동 또는 두뇌 자극 활동 역시 도움이 됩니다. 정기적인 검진을 통해서 갱년기 증상에 대해 충분히 예방할 수 있습니다. 갱년기는 여성의 생애에 있어 자연스러운 한 과정이지만 일상생활이 불편하고 삶의 질이 저하될 정도의 증상들이 있다고 하면 적극적인 치료와 적절한 관리를 통해서 건강하고 행복한 노년을 준비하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지금까지 연세혜원산부인과 대표원장 백혜원이었습니다.